Ready go!
왜 안 열려? 중요한 거는 주기 싫은가 보구만. 아이고 씨.
블루스크린 뜬다고 가지고 왔는데 전원이 들어왔다가 이제 또 들어오네. 파워가 맨날 걸리나? i7 6700. M.2 SSD가 고장난 것 같은데 하드디스크도 고장났네.
그래서
그럼 메모리부터 해야 되지. 이러면 안 된다.
기계를 하나씩 하나씩 빼서 하는데 똑같은 증상을 계속 나오거든요. 그럼 이런 증상이 나왔을 때는 컴퓨터를 사용을 하기가 되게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CPU를 뜯어 청소했다면 저희가 CPU를 뜯어내야 되거든요. 뜯어서 다시 확인을 해야 돼서.
이거 전화 왔는데 뭐 램만 뜯었다는데?
램만 뜯었어요?
네.
계속 블루스크린 떠가지고
근데 뭐야, 그래픽카드가 뭐가 달려있어?
바꿨어야 돼.
1070이잖아. 이게 감당이 돼? 파워가?
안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실장님 물어보니까 파워가 상관없이 블루스크린 하고 상관없대.
왜 키면 바로 떠?
지금
그럼 원인 찾아봐.
근데 지금 일단 메모리 우리 거 메모리 꽂으니까 지금 안 뜨고 있어. 그러면은 메모리 문제가 아니라는 거네.
만약에 50개.
부팅할 때 블루스크린 딱 떴어요.
그럼 어차피 메모리 바꿔도 똑같은 거란.
네. 그래서 네.
메모리 우리 거 꽂고 있어? 그럼 메모리 고장 아니란 얘기잖아.
네. 그래서 그래픽이 파워가 약한 줄 알고 파워도 바꿨어요. 우리 거.
응,
근데 똑같은 증상이야. 그리고 그래픽인 줄 알고 그래픽도 바꿨어요. 똑같은 증상이에요.
응,
그래서 M.2 있잖아요. M.2 뺐어요.
응,
빼가지고 우리 거 메모리로 꽂아서 했는데 똑같아요. 블루스크린 떠요.
응,
그래 그래픽도 바꿔보고 건전지 뺐다가 꽂아보고 했는데 똑같은 증상이라서 그래서 케이스에서 빼냈어요.
응, 응.
똑같은 블루스크린 뜨는데?
자체에다 꽂을 수 있잖아요. 그죠? CPU가 이게 뭐예요? D가. 그냥 꽂고 해봐요. 혹시.
몇 번
그러니까. 아니, 거기다 붙이면 안, 제 손님 거에다 붙여야지.
손님 건데?
아, 미안.
여러 번 하지. 그리고 또 꽂아갖고 CCTV 또 컴퓨터가 꽂아가지고 확인하고.
아, 손님 거 CPU 블루스크린 떠요. Good! 손님 거 부품에 우리 거 CPU 아주 CPU 확인해주면 되지. i3 6100 CPU 현재 장착되어 있는 거. 손님 거는 i7 6700.
우리 컴퓨터에 있는 CPU로 빼서 임시로 쓰신대요. 손님이. 왜 안 열려? 중요한 거는 주기 싫은가 보구만. 아이고, 아, 여기도 있네, 이런. 어? 아닌데? 어. 왜 안 열려? 여기도 있어. 응. CPU를 빼서 i5 6500, i5 6500, 램 16기가.
여기에서 쓸 수 있는 거는 그래픽이랑